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귀한 예배 가운데 여러분이 찬양할 때 또한 말씀 듣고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주님 원하십니다. 오늘도 찬양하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백구십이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이백구십이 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위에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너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힘이 됩니다. 아멘. 우리 삼백삼 장 찬양 하나 더 하겠습니다. 삼백삼 장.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할렐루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날 위하여 그 모진 고난과 수난을 다 겪으시며 우리에게 사랑으로 덧입혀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흘리신 보혈 의지하며 오늘도 이 아침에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찬양하며 부르짖고 나아갑니다.
아멘.
우리 끊임없이 주님 앞에 드려지는 이 믿음의 삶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때 우리를 만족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측량 못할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이 변화되길 원합니다.
큰 죄악 속에 살았던 우리를 건지시고 주의 은혜의 놀라운 사랑을 오늘도 받아 승리의 삶을 살기를 원하옵고, 우리의 부르짖는 이 기도의 제목마다 하나님 응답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회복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팔십일 편입니다. 시편 팔십일 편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우리 독하겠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시를 부며 북을 치고 아름다운 비파를 아울지어다.
아름다운 소금에 비파를
조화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워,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나의 어깨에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너가 고난 중에 부르짖으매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내 하나님이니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거두어 그의 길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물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옆자와 인사합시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아, 너무 너무 좋습니다. 아, 어제 그렇게 즐겁게 또 온 가족 초청장치 예배를 은혜롭게 잘 드렸고 하나님께서 흠향한 줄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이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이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도록 여러분이 이끌어 주실 것이고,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그 믿음 안에서 이렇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의 모든 부르짖는 그 기도의 제목들이 성취되는 역사 이루어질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시편 팔십일 편은 우리 그 십육 절까지 읽었지만 과거의 역사 속에, 이스라엘 과거 역사 속에 하나님의 해방과 하나님께서 출애굽 시대 해방과 또한 구원의 은혜 속에서 보호하여 주셨다는 것, 그걸 또 그 보호하여 주심 속에서 절기를 지켜가며 은혜를 잊지 말아라, 기억하거라, 하나님 향한 그리고 신앙의 힘을 보여주어라, 이런 것을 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시편을 읽지만 이스라엘의 역사이지만 그러나 그 이스라엘 속에서 우리가 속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것이고 그 하나님 백성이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친백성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늘 이스라엘의 한 나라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의 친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소망합니다. 시편 팔십일 편에서 이렇게 출애굽의 구원 사건과 이스라엘 민족의 그들이 가나안 땅을 지나가면, 아, 애굽을 떠나서 광야길을 가면서 가나안 땅까지 접어들고 또 가나안 땅에서까지 그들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졌다는 것, 죄악 가운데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반복적인 죄를 짓지 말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데 그들은 꼭 하나님을 저버리는 그 우상숭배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늘 이 시편을 기록하고 있는 아삽이 간절한 마음으로 이 말씀을 받는 자들이 다시는 우상숭배하지 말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고 붙잡고 가라는 그런 가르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복종하고 그분을 섬길 때 만족하게 하시면서요, 친백성들이 살아갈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베푸신 그 구원의 은혜 속에서 우리가 뒤돌아본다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셨다는 것, 보호하여 주셨다는 것은 이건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감사의 찬양을 드리며 진정으로 나의 주님이시기에 순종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에 우리의 능력이 되신 하나님을 향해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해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아삽은 능력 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노래하며 부르짖는, 그리고 소리치는 이 찬양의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받았기에 당연히 기쁘고 감격 속에서 즐거워야 될 것입니다. 거룩한 기쁨과 승리를 나타내는 온갖 몸과 마음과 우리의 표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기쁨으로 노래하기를 원합니다. 그 기쁨의 찬양은요, 본문 삼 절에서 보듯이 초막절 명절에 백성들이 다 듣게 하기 위해서 나팔을 붑니다. 그리고 함께 모여서 시를 지어 노래합니다. 그 당시에 이 시편을 가지고 노래하고 옵니다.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과 비파에 맞춰서 장단을 맞추고 아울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 기쁨이 온 백성들이 기쁨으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은 모든 열정을 다하고 또한 사랑의 마음으로 시시때마다 드리기를 여러분에게 원합니다. 어떠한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며 찬양을 드려도 좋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또한 이렇게 새벽을 깨워서 찬양하고 부르짖는 여러분의 그 믿음의 삶 속에서 반드시 여러분이 만족할 수 있는 회복의 역사와 또 만족할 수 있는 풍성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나아갑니다. 여러분의 삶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여러분이 나타내는 모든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은 기뻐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할 때 초막을 짓고 생활하며 일주일 동안 감사를 드릴 것이 초막절입니다. 그 절기가 하나님께서 그 절기를 통해서 그들이 깨닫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애굽의 그 고통스러운 또 애굽의 그 힘들었던 상황 속에서 해방되었던 그들에게 초막을 지으며 두렵고 힘겨운 시간들 지날 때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하나님께 인도하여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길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온 마음을, 온 마음을 다해서 기쁨으로 올려드리는 믿음을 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위해서 행하신 모든 사건들을 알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은 삼 대 절기가 있습니다. 초막절과 유월절과 칠칠절이 삼 대 명절입니다. 우리 설날 추석처럼 이스라엘은 이 삼 대 명절, 초막절은 우리가 잘 아는 추수감사절이라고도 하죠. 또한 유월절, 유월절은 여러분이 애굽에서 출애굽했던 그 마지막 열 재앙 속에서 문설주에 피를 바를 때, 양 어린 양의 피를 바를 때 지나간다는 유월절이죠. 또한 칠칠절은 유월절 후에 칠 주, 칠 주 후에 그 기간 동안 일곱 가지 곡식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렸던 이런 절기를 정해놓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애굽 땅에서는 생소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를 못했죠. 그 애굽에서 그 어떤 말씀을 듣지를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깨우칩니다. 그들의 잘못된 죄들을 말씀으로 복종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인내하고 기다리십니다. 그 말씀이 그들에게는 생소했지만 하나님이 모세 아론을 택하면서 그들에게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우치도록 가르치고 또 선포하고 또 광야길에 접어들어서 더욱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베푸시는 사건들이 오늘 이 팔십일 편을 통해서 회상하고 기억해서 다시는 죄짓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시간을 드립니다. 그리고 헌금을 드립니다. 그러지만 시간을 드리고 헌금을 드리는 이것도 중요하지만 전적인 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재물을 원하지 아니하신다 했습니다. 순종을 원하신다 했습니다. 감사를 원하신다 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전적으로 의지하고 지켜주는 그 은혜 속에서 말씀의 기쁨을 누리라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희생제물, 피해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지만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았다는 것입니다. 분명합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어떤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뭐 교회나 어떤 어, 이단적인 그런 교회에서는 어떻게 헌금을 강요하고 했지만 전 절대 성경적이지 원치 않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는 헌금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자신 스스로 판단해서 드려지는 이 예물이야 진정한 진심의 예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친구 교회만큼은 여러분이 하나님께 순종의 감사의 제사를 드려야지 되는 것이지 어떤 헌금을 많이 한다고 하나님께서 받아들인다? 절대 아닙니다. 그건 성경적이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전 인격적인 행위를 드려지는 모습을 알고 또한 그것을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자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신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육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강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여 주셨는지 기록하고 있죠. 강주리는 애굽에서 강제 노역할 때 진흙과 벽돌을 나르듯 쓰던 도구입니다. 여러분이 어, 과거에 벤허라는 영화를 보셨을 것입니다. 그 벤허 영화를 보면 이 강주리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출애굽 사건은 백성들이 그 강주리를 손에서 놓게 하시고 어깨에 짐을 벗게 해주는 그런 의미를 갖기도 합니다. 그래서 본문 칠 절에 너가 고난 중에 부르짖으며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많은 어려움에 놓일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부르짖으며 기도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시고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주셨다는 것. 왜? 가나안 땅에 그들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그 애굽에서 출애굽하고 광야길에 걸어갔던 많은 그 수많은 백성들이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를 못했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우상숭배를 했던 그들에게 반드시 심판의 그 징벌을 하셨던 것이죠. 그러나 백성들이 주님을 찬양하고 부르짖는 그 백성들이 이 절기를 통해서 절기를 지킬 때마다 애굽에서 구원받은 일을 감사와 기쁨으로 기억하기를 오늘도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나에게 닥쳐올지라도 제약 속에서 나를 속량하여 주신 그 은혜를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전심을 다하여 주님 앞에 순종하며 <clears throat> 말씀에 따라 살아가길 원합니다. 아삽은 오늘도 이 기록하고 있죠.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듣기를 원하십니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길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힘들고 지칠지라도 다른 신을 절대 섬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나온 과거에 받은 은혜와 기적을 회상하시면서 하나님이 나를 동행하여 주신다는 이 놀라운 은혜 속에서 여러분이 오늘도 승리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요, 자유가 없던 애굽에서 해방시켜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본문 구 절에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다른 신을 두지 말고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섬기지 말라. 우리를 도울 수도 없고 그럴 능력도 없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인간이 신이 될 수 있습니까? 분명한 것은 나를, 우리를, 여러분을 애굽 땅에서 그 고통스러운 우리 제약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요, 그분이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본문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이건 뭡니까? 우상숭배와 악한 자에 따르던 그들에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복종하지 않은 그들, 이방신을 섬겼던 완악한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임의대로 그냥 내버려 뒀다는 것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격적으로 만드셨고 자유의지를 주었습니다. 그들이 악한 길로 갈 때 그대로 임의대로 행하도록 놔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늘 성령님에 붙잡혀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쁨으로 노래하며 부르짖는 여러분과 저에게는 어떻게 해요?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역사가 오늘 말씀 속에서 기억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어떤 말씀이냐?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다? 기름진 밀로 먹이실 것이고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우리를 만족하게 하시는 놀라운 사랑을 받게 됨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사르밧 과부의 그 집에서 그 기름진 밀을 한 움큼밖에 없는데 그걸 만들어서 떡을 하나님의 선지자인 엘리야에게 드렸을 때 그 통이, 그 가루 통이, 기름진 밀의 통이 차고 넘쳤다 했습니다. 끊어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런 놀라운 기적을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실 것이고요, 여러분의 삶에 풍성한 기름진 밀로 먹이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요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반석에서 나오는 그 달콤한 꿀을 만족하게 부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이 멸망하거나 지옥에 떨어지는 것을 원치 아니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회개하기를 인내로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주님이십니다. 악한 자는 우상숭배와 악한 자와 또한 주님을 훼방하는 자, 여호와를 미워하면서 하나님을 복종, 하나님께 복종하는 채 형식적으로 하는 자들에게 분명하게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이 말씀도 있습니다. 뭐냐? 징계의 시대는 계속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오늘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이 회개하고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인내하고 기다리고 기다리는 우리 사랑의 주님, 그 주님이 오늘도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반석에서 나오는 이 꿀로 만족하게 하시겠다고 오늘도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예수를 믿지 않은 자들에게 어떻게요? 늘 돌아오기를 인내로 기다리는 사랑의 하나님, 그 사랑의 하나님이 여러분을 감싸주실 것이고요. 그 사랑의 하나님이 여러분을 긍휼함으로 입혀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을 누리라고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과거에 내 삶이 얼마나 악하고 죄악 속에 살았는지, 그런 저에게, 그런 나에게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여 주시고 사랑하여 주셨고 베풀어 주셨고 그 악한 길에서 건져 주셨던 그 은혜를 저는 잊을 수가 없어서 그 순교자, 그 스데반이 그 돌에 맞아가면서도 순교했던 그 모습을 떠올랐습니다. 저는 지금도 돌에 맞아도 저는 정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그 천국의 기쁨을 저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저는 기억하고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십니다. 늘 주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고백할 때 건강한 모습 속에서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노래와 찬양으로 즐거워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천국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이 오늘의 삶도 하나님께 지켜주시고 긍휼하게 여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제 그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이토록 하나님 기쁨으로 채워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육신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몸뚱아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더욱더 충성하고 헌신하겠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오늘도 천국의 기쁨을 누리겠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이 열정을 가지고 오늘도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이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받았기에 오늘도 하나님 주님 앞에 부르지오니 이 기도의 모든 제목들이 하나님이 흠향하시고 또한 연락하여 주셔서 저들을 친히 안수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빛으로 강한 빛으로 쪼여 주셔서 모든 것이 녹여지게 하시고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또 각자 기도하시면서 응답받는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